안녕 당당이들, 오늘은 직장인분들을 위한 출근 룩을 준비해보았어요. 깔끔하면서도 매력적인 룩을 연출하려고 노력했는데 오늘 보여드린 룩도 많이 좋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어깨 퍼프가 달린 티셔츠에 체크 패턴의 스커트를 입어주었어요. 블라우스 같아 보일 수 있는 무드 있는 티셔츠에 바지가 내장된 스커트를 매치해서 세련됨과 편안함을 동시에 넣어준 룩이랍니다. 전반적으로 블랙과 그레이 컬러의 조합이라 단조로울 수 있어서 레드 컬러의 가방으로 포인트를 넣어주었어요. 여기에 실버 액세서리 하나 깔끔하게 매치하니까 바로 출근 룩 완성됐습니다. 두 번째 룩은 직장인들의 교복과 같은 화이트 셔츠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크롭된 기장의 화이트 셔츠에 편안한 high waist wide 슬랙스를 코디해 보았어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룩이라서 가방도 옐로우 베이지 컬러로 맞춰주었는데 색감도 잘 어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단정하고 세련되면서도 컬러 밸런스가 잘 맞는 디테일이 살아있는 룩입니다. 세 번째 룩은 블랙과 그레이 컬러의 조합의 시크한 룩을 만들어 보았어요. 엄청나게 박시한 daddy 자켓에 블랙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했는데 전체적으로 흐물흐물 흐르는 느낌이 들면서 manish한 느낌이 드는 룩이에요. 이 룩의 포인트는 언뜻언뜻 보이는 실버 액세서리들인데요. 가방에 달린 체인과 벨트는 살짝씩 보이면서 룩을 조금 더 시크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룩은 롱스커트를 활용한 러블리 청순 룩을 만들어 보았어요. 상의는 베이지 컬러의 이너와 자켓으로 컬러를 맞춰주고 화이트 컬러의 wrinkle 스커트를 매치했습니다. 이런 스커트를 매치할 때는 상의와 연결이 참 중요한데 이럴 때는 컬러감을 맞춰서 벨트를 착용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그 벨트 컬러와 동일한 가방을 매치해서 전체적인 컬러 밸런스를 맞춰주었습니다. 다섯 번째 룩은 하운드 체크 패턴의 니트 가디건에 블랙 슬랙스를 매치한 룩입니다. 두께감이 살짝 있는 제품이지만 하운드 체크라는 패턴이 직장인분들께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상의 전체가 화려한 패턴으로 되어 있으니까 하의는 시크함만을 더해주는 부츠컷 슬랙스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상의만으로도 포인트가 완성되는 룩은 나머지 아이템들을 깔끔하게 통일시켜주면 좋아요. 여섯 번째 룩은 아주 아주 박시한 셔츠에 핑크 베이지 컬러의 슬랙스를 매치한 룩이에요. 이런 오버핏 셔츠를 입으실 때는 최대한 시원하게 입어주시는 게 좋은데 소매도 걷어주고 단추를 다 잠그지 않고 무심하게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가방은 슬랙스와 컬러감을 비슷하게 가져가서 레드 브라운의 숄더백을 매치해주니 깔끔하면서도 러블리함이 살짝쿵 느껴지는 룩이 완성됐어요.
마지막 룩은 봄에 잘 어울리는 연베이지 컬러의 트렌치코트를 가져와 봤어요. 이너로는 연하늘색 티셔츠랑 데님 팬츠를 매치해주었는데 캐주얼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도 트렌치코트 하나로 포인트를 완성해주는 룩입니다. 허리는 끈을 매줘서 깔끔하게 연출해줘도 좋고 무심하게 늘어뜨려도 좋습니다. 연베이지 컬러와 이너의 하늘색 컬러의 조합이 귀여우면서도 편안한 그런 룩이었어요. 자, 지금까지 직장인분들을 위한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출근룩 영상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당당이들 안녕!